오바마 케어 그거 open enrollment가 2014, 2015년 open enrollment가 이번 주 토요일 날 11월 15일 날 시작하니까 그래서 그거 준비하려고 이 summit를 하고 사람 여기 들어온 분들 좀 그 보험 그 term 같은 거 다 설명해주고 다 어떻게 어떻게 되는가 그런 거 다 알려주려고 이걸 하는 거예요.
혹시 작년이랑 뭐 달라지는 게 있나요?
그래서 작년에는 보험 플랜들 딱 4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한 8개나 있어요. 그래서 올랐으니까 그 종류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뭐 작년 그 보험 안 좋았으면 다른 걸 고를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좀 이번에 더 쉽고요. 그 다음에 작년 웹사이트가 좀 이상 많이 썼으니까 그동안에 Department of Health and Human Services가 다 고쳤으니까 지금 이번에 웹사이트가 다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쓰기가.
그 보험료가 많이 올랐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난린데요.
그 보험 많이 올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healthcare.gov 웹사이트로 지금 올라가면요. 지금 보험 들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런데 미리서 보험을 좀 그 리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플랜들 다 보고, 미리서 뭘 들고 싶은가 알고, 그 다음에 11월 15일 날 지날 때 그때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그 premium increase 한 5% 정도나 됐을 거예요. 근데 그 5% 5% 하지 말고 그냥 조금만 올랐다고 그러세요.
아, average 5% 아니고요?
아, average 5% 아니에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근데 많이 올라갔다는 사람들은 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은 잘 안 보고 가끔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조지아는 많이 안 올라갔는데요. 그런데 다른 state들은 좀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떤 state들은 더 많이 올라갔고 어떤 state들은 좀 내려갔어요. 근데 우리는 조금만 더 올라갔어요.
그 작년에 그 marketplace가 조지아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연방에 샀잖아요.
그래서 Federal Marketplace 있어요.
아, 지금도 똑같아요, 그러면.
네, 네, 지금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플랜이나 뭐 이런 것들은 하나도 변경된 거고 똑같고.
그래서 작년에는 Humana하고 Kaiser Permanente하고 Ambetter하고 Blue Cross Blue Shield 들었는데요. 이번에는 Assurance하고 Cigna하고 United Healthcare하고 Coventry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다 합쳐서 8개 있어요.
그만큼 선택이 늘어난 거네요.
네.
벌금 얘기도 좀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벌금은 올라갔어요. 작년에는 안 들었으면 1%, 그 income 1% 아니면 95불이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안 들으면 2%, 2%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395불 정도나 올라간 것 같아요. 한 사람에.
오늘은 오바마 케어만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나 메디케이드도 같이 하는 거예요. 그건
좀 할 텐데, 그런데, 우리 그 포커스가 그 헬스, 그 marketplace예요. healthcare.gov 웹사이트.
작년에 CPAC에서 몇 명이나 도와주셨어요?
우리가 5,500명 정도나 도와줬어요.
그중에 한국인이 몇 명?
아, 그건 확실히 모르겠어요.
네. 아, total 5,500명.
그래서, 네, total 5,500명. 네.
팬아시안 센터에서 도와주는 게 무료 서비스인가요?
네?
무료로 도와드린가요?
무료가 무슨 뜻이죠?
For free? Like free volunteer로.
아, 네, 다 공짜, 네. 그래서 오바마 케어 일은 다 완전 공짜예요.
그 오바마 fee는 여기서는 무료로 도와주면 나중에 fee는 받죠. CPAC이. 보험회사에서.
그래서 어쩔 때 그 grant 같은 건 몇 개 있는데요. 작년에는 하나 있었는데, 그런데 이번에도 확실히 받을 건가 몰라요. 근데 어쩔 때는 펀딩 좀 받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enrollment 하나 하면 그거 해서 그냥 누구한테서 돈 받은 거 아니고 그냥 그 overall goal 그런 거 몇 개 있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사람들이 CPAC에서 돈 엄청 벌었다고 그랬어요.
네. 누가 그랬어요?
왜냐면 그 보험회사에서 해주는 사람들은 다 돈 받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돈 받으면 절대로 안 돼요. 우리가 트레이닝 했을 때 그런 돈 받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그분 돈 뺏긴 사람들, 아니, 돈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죠?
그 돈이 아니고 보험회사에서 받는 거예요.
네. 아, 보험회사요.
사람한테 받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에서 받는 거예요. 리베이트.
네, 우리 보험회사, 우리 그런 거 안 받았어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referral 해주고 전혀 보험회사로부터 다른 어떤
그런 거, 아예, 우리 그런 거, 네.
아니 근데 진짜 소문으로 CPAC이 돈 엄청 벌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누가 그 소리 했죠?
아, 왜냐면 보험 하시는 분들이 지금 그 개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그거 해줄 때마다 그 보험에서도 리베이트를 받아요.
네,
실제로.
네, 네.
근데 CPAC도 당연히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건 몰랐어요.
우리는 그렇게 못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에이전트하고 브로커들은 처음에는 할 수 있었는데요.
아, 에이전트도.
그런데 조지아 그 insurance commissioner가 이제 그 오바마케어 도와주는 분들이 돈 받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이제 그 에이전트들도 못 받을 것 같아요.
아, 이제는요?
네, 에이전트. 근데 에이전트하고 브로커들이 그렇게 받는데 우리는 에이전트하고 브로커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타이틀은 Certified Application Counselor예요.
그 보험회사는 돈이 조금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채소랑 보험이나 뭐 좀 돈을 줘요.
예. 그래서 Certified Application Counselor들은 Volunteer Assisters 그렇게 설명하면 더 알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해가 풀렸네.
네, 네,
사람들이 <laughs> 몇천 명이 줬으니까 분명히 엄청 벌었을 거라고.
네, 우리 돈 안 벌었어요.
보험 라이센스가 있어요 지금. 네, 액티브합니다 지금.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해가 돼.
근데 돈이 얼마 안 된다고. <laughs> 그래서 네, 얼마 안 된대 그
네, 이거 도와주면서 돈 많이 안 돼요.
그 피터 양 씨가 올해 이제 상담을 하실 거 아니에요.
네,
좀 있으면.
네.
그 좀 준비를 미리 하게 사람들한테 좀 이런 거 좀 준비해 놔라라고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으면.
준비요. 준비하려면 그래서 지금 healthcare.gov 웹사이트에서 그 플랜들 다 올라가 있으니까요. 미리서 그 플랜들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좋아한 거 있으면 그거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연구 좀 하고 쓸만한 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혼자 들 수 있으면 혼자 들고 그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여기 들어와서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너무 어려우면 그냥 미리서 어떤 보험 들고 싶은가 그래서 그냥 그 브랜드 말고 무슨 health insurance plan에서 뭘 필요한가 미리서 준비하고 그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우리가 다 설명해주고 그 클라이언트한테 그냥 우리가 그 어떤 플랜 골라야 되는가 그런 얘기 못 하는데요. 그런데 다 설명해 줄 수 있고 그다음에 다 그 클라이언트들 더 잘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어요.
5,500명 해줬다는 게 그 register까지 다 해서 휴메나니 뭐 이런 거.
네. 그래서 enroll 하는 것보다 그래서 그분들 뭘 물어본 거, 뭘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가 우리한테 오고 우리가 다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다 어떻게 하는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다 register하고 그런 거 본인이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런 거는.
아니, 컴퓨터 있어 밑에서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같이.
아,
예, 같이 했어요.
우리 같이 있을 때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같이 앉아서 해요.
그런데 네네
아, 아,
밑에서.
근데
했어요, 그걸 다.
네네
초이스를 권유할 수는 없는 거죠. 어느 보험회사를 해라고는.
권유는 아니지만 물어보는 건 제가 봤을 때는
네, 우리 그렇게 네, 어떤 보험 골라야 되는가 그렇게 못 하는데 다
못하죠. 아, 컴퓨터 갖다 놓고 직접 앞에서.
밑에 있어요. 예, 방이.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네.
아, 오케이. 그럼 이해가 돼.
그 처음 올해 작년에 안 들었다가 올해 처음 듣는 사람하고 기존 사람 renew하는 거하고 똑같나요? 등록 절차가?
음, 좀 틀릴 거예요. 그런데 그걸 확실히 얼마나 틀릴 건가 몰라요. 그래서 프라이스가 좀 틀릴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플랜들도 좀 틀릴 것 같아요. 그런데 확실히 얼마나 틀린가 모르겠어요.
그래요. 해봐야겠네 그러면.
네, 아직 프리미엄 같은 거 안 올라갔으니까.
일단 그럼 시작을 해봐야겠네.
네,
그러면 원래 오바마케어에 가입돼 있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renew를 하는 경우에는 그 뭐 소득이나 뭐 주거지나 이런 게 뭐 address 같은 게 바뀌었을 때 그 사람들은 그 등록을 해야 되는 데드라인이 12월 15일이라고 하던데.
네, 네, 네. 12월 15일 날, 그래서 1월 달부터 시작하려면 12월 15일 날, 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하려면 그렇게 하는데요.
그니까 네.
그런데 사람들이 2월 15일 날까지 들 수 있어요.
Today, we welcome you to our space at the Center for Pan Asian Community Services. And if you're not familiar with this CPACS, we've been around since 1980, and our mission is to promote self-sufficiency and equity within the underprivileged immigrant and refugee communities, right? We do that through health, comprehensive health and social services, capacity building, and advocacy. And we're so happy to have you here today. And before we get started, I wanted to acknowledge our board members are in the room. Dr. Jung-Ha Kim, if you could please stand and be acknowledged. And Mr. Alfred Yin, if you can stand and be acknowledged. And it's his birthday today, by the way. CPACS, this is not our first time hosting our, any education session around healthcare. In 2013, we hosted the first ACA 101 for providers and communities here in this very space. We had over 70 to 100 community members on each day, Wednesday and Thursday, back to back. And we also hosted the first API, Asian American Pacific Islander Enrollment Summit in March 2014 this year here at the center. And we helped more than 100 individuals on that day. And so we are so excited again to gather here today as we start this new open enrollment process, the open enrollment starting November 15th in just a few days. So I just want to give you some data about our community here in Atlanta. We have close to 300,000 Asian Americans who live in this Atlanta metro area, and we're one of those 300,000. And about 210,000 of our community members speak an Asian language, the Asian Pacific Islander language. 83,000 members of our community do not speak English very well, right? So that's why you can understand we need information in languages, in different languages. About 75,000 Asian Americans in Atlanta do not have health insurance right now. There could be a lot of problems with accessing maybe language, maybe not knowing how to access the service, right? And about 25, that's about 25% of this community that's uninsured. And this is a very, very high rate for our community compared to the other communities. And in 2013, 2014, with all of the help from the communities, the providers, everybody that's pushing out information about enrollment, more than 33,000 Asian Americans enrolled for healthcare. That's about 15% of the state of Georgia who enrolled. That's a really significant number. And so we're very proud that we are able to be part of this great team of people who are accessing and providing access for our Asian community. But there is a lot more work to be done in terms of getting our communities understanding how to access care. And so today we have a lineup of really great speakers to share with us, one, how to access care, how to use your insurance for coverage to care. Ms. Rhonda Hunter from the Centers for Medicare and Medicaid Services will walk us through that information.
We also have Mr. Roman Llamas from the Men's Health Network. He's from North Carolina, right? Thank you so much for driving down here. And he is going to be talking to us about preventative services, especially for men. And he's going to be sharing with us information and resources. And we also have Mr. Dante McKay, who's the state director for Enroll America. He's going to be talking to us about the health enrollment process, right? How to prepare for this year's open enrollment and how to access services. And then we also have our very own Peter Yang, who's CPAC's Affordable Care Act Enrollment Coordinator. And he is actually the recipient of the White House Champion of Change Award this year. So we're very happy that he's representing the South and the Asian community in our work in enrolling our Asian community. And so I wanted to do the proper introductions for our speakers, but I'm going to be passing it off to the speakers. And Ms. Rhonda Hunter will be speaking first about coverage to care, and then we'll pass it on through the list of speakers. And again, we're going to be holding all of our questions and answers will be held at the end. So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wait to the end.
Oh, oh, it's
And if you have to leave early, just let one of us know, and we can help coordinate the question and answers.
oh, I just meant like the form program ELL internal yeah.
But without further ado, I'd like to invite Ms. Rhonda Hunter to talk about coverage to care.
So yeah. It's like the program, yeah. Right.
Hello, everyone. So good to see you. As you've heard, my name is Rhonda Hunter, and I work with the U.S. Department of Health and Human Services. And we have been actively involved with the outreach for the Affordable Care Act, commonly known as Obamacare. But just as background, our agency is responsible for Medicare, which is the national health insurance for people over the age of 65 or under 65 with a disability. Our agency also administers the Medicaid program, which is for low-income individuals, and also the Children's Health Insurance Program. So nationally, our agency is the largest purchaser of insurance in the nation. So when we became involved with the Affordable Care Act outreach, it was a tremendous undertaking, and we could not have done it without the support of our partners in the community. So we want to thank you for your help and support. One thing that's important to note in one of the more popular provisions of the Affordable Care Act is